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왔어요.
여기야?
맞아요.
야, 여기 요새 야, 타 못 피웠다, 야.
왜?
파도 너무, 너무 심해가지고.
확 칠까봐?
야, 이거 민수 아닌데?
아니라고?
어, 민수 로드 아니야.
아니야?
어.
또 날라가네.
몰라, 종이 같은
나가야지.
거. 여자 앞에서
뭐, 철수했다고?
아, 상황이 아니네. 어우.
상황이 아니야, 이거, 씨.
우와, 바람 봐. 이거 빠르게 봐봐.
우와, 바람 봐. 우와, 어마어마하네.
민수
정말 싫어.
이 의자 싫어. 이게 최고야.
이야, 뭐 벌레가 돌아다닌다. 벌써 불 밑에 날파리가 돌아다니네. 날이 너무 따뜻한 거 아니야?
이거 구도 좀 잡어. 불판 어디다 놓고.
아, 불판? 가운데다 둬야지.
그러니까.
응. 바람 불어서 제대로 돼?
가스 약해. 이걸로, 야, 이걸로 바로 못해.
가스를 바꿔줄게.
이거?
그거 빼버려. 들어줄게. 아이, 잠깐. 이거 피는 게 낫지 않아? 이거? 안 펴? 막아줘야지. 아, 그게 훨씬 낫다고 차콜 할 때?
이게 확 들어가.
이거 얼마나 있어야 돼, 이러고?
어? 불 붙고 이제 쫙 터져 올라와요.
차콜을 안 해봐가지고.
안에 이제 불 붙기 시작하니까
냄새 좋다, 이거?
연기 쫙 빠지면서 없어지면서 이제
이게 무슨 나무, 이게 무슨 나무지?
그냥 차콜. 킹스포드 오리지널 차콜.
좋네. 저 다리 가져가야지. 이게 잘 때 난로 안 펴도 될 것 같지?
혹시 몰라. 혹시 모르는 거.
모르는 거야?
모르는 거야.
그래? 모르는 거야.
장담할 수 없어.
장담할 수 없어?
잠자리 세팅 안 해?
응?
이거 내가 쓰면 되지, 침낭.
나 안 갖고 왔어?
침낭 여기 많던데 안 해?
이거? 어. 야, 니가 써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들어간다.
어. 줘봐? 됐지?
어, 뜨거워.
응, 오케이. 야, 불 세다.
어때?
대박인데?
이건 뭐야?
아, 그거. 응. 어, 뜨거운데? 이게 너무 더운 거 아니야, 씨.
뜨겁지. 화력이 어마어마한데.
아, good인데?
야, 네가 요리할 거잖아.
어, 그렇지. 아우, 신규 아이템. 응? 불판.
이거 저번에 한번 다 했던 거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한 번만.
응.
밥.
밥 먹을 거야?
응? 밥 안 먹어?
순대 이렇게 많은데?
응? 그걸로 부족할 텐데.
너 다 먹어.
밥 안 볶아 먹을 거야?
볶아 먹을 거야. 밥?
어, 밥.
밥?
어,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밥 볶아 먹는 거지.
밥 해야지.
해야지.
어, 그럼 기다려.
매너가 없는 거지, 이거.
아, 그럼.
야, 순대볶음 하는데 밥을 안 볶으면 세상 그런 비매너가 어딨어.
아이. 아, 그럼. 마지막은 밥을 딱 볶아서 먹어줘야 뭐가 먹은 것 같잖아.
응. 어. 안 그러면 아까 햇반에 사지 그랬어.
아이,
어? <clears throat> 거기서 데펴가지고 그냥.
에이, 난 냄비밥 좋아해. 캠핑은 냄비밥이지.
됐어. 이건 버리지 마잉. 이거 쓰레기통이. 아까 그 박스 쓰자.
없어. 어떤 박스?
응? 아까. 물티슈 하나 드리고.
어우, good인데?
이거 양념 금방 타.
조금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?
빨리빨리 해야 돼. 아, 뜨거라.
줄일 수가 없어. 한쪽으로 몰아넣어야 되네.
어.
어, 양념이 확 올라오는데?
어우, 야, 이 <coughs>
냄새 죽인다.
민수야, 그거 뒤에 열어야 될까?
이거 열면 날아가지 않아? 아,
한쪽으로 좀 뭐라 그럴까, 그냥.
순대볶음?
모르.
와우. 야, 순대볶음.
자, 넣어주세요.
응, 진짜 안 익었네.
아, 오늘 밤에 완전 감성이 나올 것 같았는데. 아,
뭐 바람이 이렇게 불 줄 알았나, 뭐.
아니, 내가 원투낚시 간 이래요. 입질이 가장 많이 들어왔어, 오늘.
오늘?
그래서 내가
어떻게
그래.
깊은 고민에 빠졌었어. 도대체 씨, 왜 입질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, 이렇게 챔질이 안 될까? 별걸 다 하고 쳤거든? 빨리도 쳐보고, 천천히도 쳐보고, 겁나 기다렸다가 쳐보고.
그런데.
근데 겁나 기다려서 한 다섯, 여섯 번 참고 쳤을 때, 그때 놀래미가 하나 나온 거야.
한참 기다린 다음에?
어. 그래서 원투낚시 겁나 재밌다 해서.
아이고, 뭐야. 그러니까 내가,
처음에 와가지고, 채비 딱 하고, 입계기로 두 마리 딱 껴가지고 던졌는데, 그러니까 두 번째 거 딱 던졌는데, 입질이 형 진짜 이렇게 좋았어.
응. 어.
팍!
와.
이거 100%잖아. 챔질 딱 하니까 딱 터졌어.
라인 뭐였지, 너?
어.
뭐? 깻잎 없지?
어, 이거 깻잎 있어.
깻잎 잘라야지, 이거. 깻잎 넣어야지, 깻잎.
난생 처음 입질 보고, 씨발, 감성돔 아니야? 이 생각 딱 했는데.
어쩔 수 없다.
아,
못 잡은 거야. 꽝이야. 그냥 놀래미, 놀래미 끝.
딱 터지네.
<laughs> 우리 그런 게 얄짤 없잖아.
그래, 약간. 아, 아쉬워.
그렇지. 순대볶음에 깻잎이 들어가야지.
진짜 아쉬워.
아, 냄새 좋다.
고만 넣어.
마늘 그만 넣어, 근데.
왜?
마늘만 계속 넣고 있어.
<clears throat>
뭘?
마늘이 절반이야, 씨.
마늘볶음이야, 뭐야, 이거.
마늘 맛있잖아. 볶아 먹으면.
순대는 거들 뿐.
마늘 사기 힘들는데?
마늘 많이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용수가 곱창을 안 넣었어.
고창 여기 있잖아.
아니야, 그 막창이야.
냄새 나는데?
응?
나 고창인 줄 알았어.
그 막창이야, 막창. 곱창. 자, 한잔 하자.
좀 떨어져야 되나? 어?
<laughs> 없어지고 와? 알코올 중독자하고 왔나봐. <laughs> 왜 떨어?
저 안에 있는, 미숫가루 안에 있는 철사가 튀거나 그러면 안 되지?
쉴 수도 있지.
쉽게 쉬지는 않을 거야. 근데 이전에 한번 전력 있어가지고 모르겠어. 아픈 기억 있잖아.
무슨 전력?
<clears throat> 응?
옛날에?
어.
너 형 썼어?
어?
형 썼어?
어.
형 써?
이랬어.
아, 그래?
왜? 왜 쉬었어?
어, 본인은 몰라.
그 위에 매달려가지고 쳤잖아.
아, 하빈이 아들. 아, 영경이 아들내미.
아,
그놈 자식이 저기서 철봉처럼 매달렸다니까, 가운데 거를.
쟤
더 높이게?
어.
응.
이거 팔도
최대로 높여라. 응?
된다.
응?
응?
팔도 가끔 저 시체도 있네.
어. 팔 높지?
되게 많잖아. 왜? 나 연이가 원래 그 머리가 필요 없었는데.
받으시오.
연이?
맛있다.
괜찮지? 근데 양념 잘했네, 경미가.
맛있게 모래를 냠냠 먹어야지. 모래가 철판 위에 다 올라갔네.
어, 쌓였어.
식당에 왔다. 이거 좀 찍어주고, 화장실도 찍어주고, 에? 관리실도 찍어주고. 야, 이게 그 치킨버스라는 그 미국 그런 옛날 차. 어?
갈래. 그냥 정리하고 가만히 보고 정리하고.